부동산 표시 광고 시 중개사무소 공지규정으로 사무소를 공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 좋은 매물을 찾아서 열심히 발품을 팔고 있는 황금빛세상TV의 공인중개사 가시아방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제주시 애월읍 장전리에 위치한 펜션 부지를 여러분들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토지는 펜션 허가를 득하고 착공계까지 접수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농지전용금과 건축 설계비까지 완납해서 5천만원 정도 경비를 줄일 수 있는 토지입니다. 해당 토지 지목은 임야라서 외진분들도 매수가 가능한 토지입니다. 해당 토지 면적은 1061제곱미터, 평수로 321평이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으로서 건폐율 40%, 용적률 80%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주변 입지들로 보면 해당 토지 옆에는 호텔과 펜션이 위치하고 있고요. 먼바다 조망도 가능해서 펜션 부지로 추천해 드립니다. 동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해당 펜션 부지의 드론 영상을 보시면서 오늘도 멋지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부동산 소개 매물 현황 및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번호는 2022년 0007번입니다. 토지 주소지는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애월읍 장전리에 위치한 펜션 부지입니다. 토지 면적을 보시면 1061제곱미터 321평이고요. 토지 지목은 임야입니다. 그래서 외지인분들도 소유가 가능한 토지입니다.
토지 이용계획을 보시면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건폐율 40%, 용적률 80% 건축이 가능한 토지고요. 개별 공시지가는 13만 3,200원이 되겠습니다. 기반시설을 살펴보면 펜션 허가를 득한 토지이기 때문에 자체 오수시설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입지도를 보시면 해당 토지 옆에는 호텔과 펜션이 위치하고 있고요. 먼바다 조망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토지 특징을 보면 전용비와 건축설계비 5천만원 정도 소유경비가 절약될 수 있는 토지입니다. 착공계까지 접수됐기 때문에 즉시 건축이 가능한 토지고요. 매매가는 동영상 설명 부분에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을 이용하여 해당 토지 모양과 입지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빨간색 부분이 해당 토지 모양이 됩니다. 해당 토지 앞에 이쪽에는 2차선 도로고요. 해당 토지는 이쪽 2차선에 4m가 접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도로를 따라 이렇게 오시다 보면 해당 토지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지금 해당 토지에는 두 동의 컨테이너가 있습니다. 그래서 착공계까지 낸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건축을 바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렇게 펜션이 위치하고 있고 이쪽에는 다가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토지 이쪽 북쪽으로는 제주바다 view가 가능합니다. 자, 지금부터 생생한 현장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지금 보시는 화면은 장전리의 2차선 도로인데요. 해당 토지는 이쪽 2차선 도로에 이렇게 접해져 있는 해당 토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도로 입구인데요. 4m 폭으로 해서 해당 토지까지 연결된 토지입니다. 해당 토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해당 토지입니다. 지금 펜션 부지로 허가를 득했고 착공계까지 납부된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매수해서 펜션을 바로 건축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해당 토지는 펜션 허가를 득했지만 펜션 허가의 설계도를 보시고 만족하지 않으시면 설계 변경을 해서 다른 각도로 건축해도 됩니다.
해당 토지 주변 입지도를 보시면 해당 토지에서 남쪽에는 지금 호텔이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동쪽에는 펜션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토지는 펜션 부지로 추천해 드립니다. 해당 토지 경사도를 보시면 이 도로보다 조금 낮은 상태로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감안해서 건축을 해야 될 거고요. 해당 토지는 먼바다 조망이 가능합니다. 카메라를 이용해서 줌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먼바다 조망권. 그래서 이런 자리에 펜션 부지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펜션 부지에서 여러분들께 브리핑 했는데요. 오늘 날씨는 상당히 좋았는데 바람이 엄청났습니다. 그래서 겨우 드론 촬영을 했고요. 해당 매물에 관심이 계시면 저 가시아방에게 전화 주십시오. 마무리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현장 나와주세요. 이상으로 제주시 애월읍 장전리에 위치한 펜션 부지 매물을 여러분들께 소개했는데요. 해당 펜션 부지 매매가는 동영상 설명 부분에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설명 부분을 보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쪽이 동영상이 나오는 쪽이고요. 그리고 동영상 바로 밑에는 이렇게 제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동영상 설명 부분을 보기 위해서는 제목 옆에 이 아래 꺽쇠를 누르시면 다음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동영상 설명 부분입니다. 그래서 동영상 설명 부분의 매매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쪽 스크롤바를 이렇게 밑으로 내리시면 이 더보기가 보입니다. 더보기를 누르시면 해당 매물의 매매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주시 애월읍 장전리에 위치한 펜션 부지가 경비가 5천만 원 정도 절약될 수 있는 토지입니다. 이런 토지를 매수해서 펜션 임대 사업을 하실 분들은 빠른 판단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매물로 황금빛 세상TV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
화면 왼쪽이 황금빛 세상에서 추천한 동영상이고요. 화면 오른쪽이 구독하기 버튼입니다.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